그보다 그 아이 옆에 있던 무인들에 대해
있잖아.
잠깐, 그건 왜 묻는 거지? 그 아이들은 우리와 아무 상관이 없잖아.
기억이 안 나잖아.
기대해라.
니 잘못이지.
너희들 혹시 우리 교장 선생님 얘기 들었어?
하지 마라.
아, 치과
교장 선생님이라면 한동안 아프셔서 못 나오셨잖아. 근데 그 아픈 이유가 뭐였는지 알아?
뭘 하려고 했었네.
몇 달 전에 유행했던 그 이상한 전염병 때문이래.
건강검진 할 때 한다고.
이상한 전염병? 이유 없이 몸속에 피가 사라진다는 그 병이 있었잖아.
건강검진 할 때 하잖아. 안 하나? 우리 일 년에 한 번씩 하잖아.
현우, 너 그 얘기 어디서 들은 거야? 교무실.
난 뭐 회사 가니까
지나가다가 선생님들이 얘기하시는 거 들었지.
회사에서 계속 한다고?
우리 회사에서 하니까
아, 수민은 거기서 치과 검진하면서 하잖아.
응.
또 가야 된대. 검진하러. 가야지.
이게 뭐야?
꽃빵이야, 먹어봐.
아, 나 오늘 내 생일인데.
꽃빵이라고?
응.
꽃빵?
응.
여기서 뭐 이렇게
꽃 모양 생긴 빵이라고, 꽃빵이야.
먹어볼래.
먹어봐. 이거 별, 그냥, 아무 근거는 없어.
우리 전에 그 노란데에서
응. 그거는 이렇게 발라먹는 거 아니야?
자, 너희들에게 할 얘기가 있다.
아, 싫어. 난 아무것도
응.
오늘부터 우리 학교에 새로운 교장 선생님께서 오시게 된 거 다들 알고 있겠지?
이거를
수업 시작 전에 인사하러 오실 거니까 다들 반갑게 맞이해드리면 좋겠구나.
보통 이거 사천 원 하잖아. 편의점에. 근데 여덟 개 만 원.
저 근데 커튼은 왜 치셨어요?
땡겨가 여덟 개.
교장 선생님께서 창밖을 보면서 따뜻하지 않게 커튼을 치라고 지시하셨거든.
이십사 개 삼만 원. 그리고 나는 순간적으로 아, 이십사 개 삼만 원이면 진짜 싸다. 어? 이렇게 생각했지. 근데 여덟 개 만 원이나 삼, 팔이 이십사나.
아, 뭐야, 보들보들. 아니, 물콩 먹어도 물맛이야. 에이.
싸잖아.
응, 응.
어. 그래서 여덟 개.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요새 생일 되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신세계 상품권 줘, 이만 원짜리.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
그 얼마 전에 받았거든?
응.
분명히 초대해줘서 고맙다고 했댔지?
왜 주지, 근데?
진짜 수상하네.
북부경찰서에서
누나, 무슨 비밀이게 그렇게.
전화는
북부경찰서에서
우리의 조의 지도자 요아힘님께서 너희를 초대하셨다.
현정환이 아홉 살 현정환 있잖아.
요아힘? 웃기지 마! 그런 초대는 절대 받지 않겠어!
자기 출근했다.
이안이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하지 않나?
업무 다 하고
그 사람에게 무슨 짓을 한 거죠?
외로움이 경찰서에서 내려가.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학교로 와라. 이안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 공무지.
공무지 뭐.
누, 누나 어떻게 된 거야?
김 행정관.
방금 나타난 귀신은 또 뭐고?
그건
어, 어, 잠깐 가은아, 어디 가려는 거야?
그건
정부직인데.
미안, 하루야. 나 학교에 가봐야 할 것 같아.
개인정보인데.
뭐?
어, 행정관.
안 돼! 이거 누가 봐도 함정이잖아!
그, 맨 일반직 공무원이야.
그건 나도 알아. 하지만 내가 아니면 이 아이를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정복이 아니야.
아, 맞다니까. 아, 정복은 아닌데
가은아.
왜?
기간제는 아니라고. 일반 공무원이라고.
좋아, 그럼 나랑 같이 가자.
왜?
혼자 가는 것보단 같이 가는 게 나아.
아니 내가 표현을 그래 했는데 완전히 이해를 못하는 거야.
그러다 하루 너까지 위험해지면.
기간제는 공무원이 아니잖아. 그거 시험으로 뽑나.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아니,
너 혼자 그런 위험한 데 보낼 수는 없단 말이야.
내가 의미하는 거는 정복이 아니라는 걸.
같이 가자.
<clears throat> 정말 이거 맞아.
정복은 아니지.
어, 어, 그래,
일반 공무원이지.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그래.
일반 행정직 공무원이지.
어.
그 요새 우리 일반 행정직 공무원을 많이 뽑거든.